저희는 오늘 소피텔에 수영하러 왔습니다. 저 지금 집에서 자다가 깬 차림으로 위에는 수영복이고 밑에는 잠옷 바지 입고 애들을 급하게 밑에만 수영복 입혀가지고 왔어요. 급하게 왔어요, 저희 수영하러.
다시
뿌이 엄마 보고 아, 예뻐라 우리 아들.
됐다.
됐다. <laughs> 무서워.
아자?
알겠네. 그거 엄마 점이잖아. 아니, 그거 엄마 점이잖아. 엄마. 아, 뭐야. 엄마 다 매달려. 매달려, 등에. 불도. 자. 은하야, 같이 놀자.
마버야. 머리가 갖고.
황소 재밌어? 산타 할아버지야?
그거 아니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는데? 그거 아니야? 그럼 뭘로 찍어야 돼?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 이제 가자, 우리 밥 먹으러. 너무 예쁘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거 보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없잖아.
그 코끼리 있네, 코끼리.
엄마, 코끼리 봐봐.
응. 코끼리?
이거야, 이거야.
예솔이 올 거야.
아버야.
수아,
수야, 왜 못 때려요? 홍수씨.
무사.
씨.
와, 뿌이. 오, 소리 잘한다.
이거 나오면 안 돼. 얘 나오면 안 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응, 그치, 펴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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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뿌이, 뿌이.
애들이 왜 안 오지? 에? 에?
주고. 발 빼놨어.
이거 세워줘봐.
아니 여기서 나는 예술인 줄 알고 왔는데.
여기 봐봐, 여기 나오는데?
아빠 할래?
안녕, 안녕.
어, 누나 지금.
우와, 슝. 그러면
준이 다 왔는데요.
나라에서 하는 건강검진 중에 하나가 이 이빨도 건강검진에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구강진료가. 그래서 1년에 한 번씩인가 보통 어린이집에서 해주는데 수아 같은 경우는 그전에 어린이집을 안 다니기도 했었고 다녀서도 안 가는 날도 있다 보니까 어린이집에서도 구강 체크를 못 했었거든요. 그래서 집으로 이제 재료가 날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구강진료를 보러 갈 예정입니다. 한 두 돌 때 보고 안 봤으니까 지금쯤 봐야 될 때는 맞는 것 같아요. 또 특히 이제 수아 같이 좀 아픈 친구들이 어디 아프면 아프다고 말을 잘 안 하고 못하다 보니까 이런 건강검진이나 이런 걸 좀 주기적으로 해줘야 될 필요성도 있어서 미루고 미루다가 <laughs> 오늘 가보려고 합니다. 잘 할 수 있어요? 요즘 조금 수아랑 많이 닮았다는 말 듣는 것 같아요. 수아 점점 크면서. <laughs> 우리 수아도 진료 잘 보고 올게요. 네, 진료 잘 보고 올게요. 만세! 만세! 우와! 홍수아요. 홍수아, 홍수. 수아요? 210723. 긴장되는 순간.
엄마 왜?
엄마? 이빨 검사하는 거 이빨에 벌레 있나 없나 보는 거야.
응?
이빨에 벌레 있나 없나 엄마가 저녁마다 확인하잖아.
네.
그거 보는 거야.
이거.
뭐야? 코딱지? 눈곱?
응.
<laughs> 닦아주세요.
이거야. 아빠 오고.
지금 도와줄게. 뒤로. 잘 잡았어.
아, 수아, 아, 해봐. 하나 입 해보세요. 싫어? 응, 수아 여기 거울 봐봐. 여기 수아 보여요? 봐봐, 수아 우리 아빠 하는 거 보자. 아빠, 아, 요렇게 하는데? 수아도 아 해볼까? 아 해보세요. 수아야. 수아야. 아.
그래도 어머니 양치 열심히 시켜주시네요. 자, 아래 괜찮고 이쪽에 위에 보자.
오, 양치 잘하는구나. 아 해보세요. 아, 수아 너무 잘한다.
괜찮고, 나 까만 게 있어 보자.
아, 아, 괜찮아?
됐어.
와.
이게 뭔데?
네.
맞아, 치카치카야, 치약. 오. 그래.
나도.
잘하는데.
나도.
더 줘? 일단 그것 먼저 해.
나도.
제가 우리 수아 구강관리에 조금 진심인데 그 이유가 수아 같은 친구들은 치과에서 협조하면서 치료하는 게 좀 어려운 게 사실인데요. 예를 들면 입 벌리고 5초만 기다리자 라든지 조금만 기다려봐, 입안에 벌레가 있으니까 빨리 치료해줄게, 약간 이런 식의 설득이 조금 어렵다 보니 대부분 아이들이 전신마취 많이 하고 이제 치과 진료를 본다고 들었어요. 이런 아픈 친구들은 대학병원에 가서도 또 치과 진료 많이 보고 전신마취 이슈가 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수아의 치아 관리에 조금 진심인데요. 그래서 이제 치약이나 칫솔 같은 것도 좀 꼼꼼히 따져보고 사용하는 편이에요. 또 이전 치약 같은 경우는 맛이 없어서인지 겔 타입의 느낌이 싫어서인지 수아랑 수우가 이빨 닦는 거 거부도 좀 있었거든요. 아이치카푸 제품을 이제 브랜드 측에서 선물 받고 한 한두 달 정도 꾸준히 사용했었는데 둘 다 이빨 닦는 시간 <laughs> 너무 좋아하고 스스로 즐기면서 조금 이빨 닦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치카푸 같은 경우는 미세 버블 치약인데 되게 거품이 엄청 곱거든요. 애들 이빨은 되게 작잖아요. 그래서 그 작은 치아 사이사이까지도 좀 이렇게 잘 닦을 수 있고, 유치가 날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치아 관리 해주는 게 중요한 건 다들 아실 텐데 이런 작은 이빨 사이사이까지도 다 침투해서 어린이 치아 관리에 되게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합성 계면 활성제는 아니고 코코넛으로 유래된 식물성 계면 활성제이기 때문에 아이에게 안전해서 믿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긴 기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아이치카푸 치약을 사용했어서 구강관리랑 치석관리가 잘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가글식으로도 많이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치약 짜는 것도 재밌다 보니까 이빨 닦는 거 싫어하는 친구들도 많이 이걸로 활용한다고 하더라고요. 믿음직스럽기도 했고, 수아수호가 이빨을 닦으려고 치약을 찾는데 그만큼 너무 좋아해서 저도 되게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수호는 물로 이제 입 헹구는 게 되는데 수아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을 헹궈서 뱉는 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삼켜야 되기 때문에 이빨 닦은 후에 물 먹는 걸로 이제 입안에 조금 헹구는 그런 역할 정도만 도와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치카푸 제품은 무불소에 유해 성분도 9개나 무첨가되어 있어가지고 좀 믿고 아이가 삼켜도 문제없는 그런 치약이라고 합니다. 이런 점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사용하다가 제가 너무 좋아서 저희 뚜제리들한테 아이치카푸 치약을 선물해드리려고 해요. 치약을 바꾸고 싶다, 아이치카푸 제품을 뭐 사용해보고 싶다, 이렇게 제품을 사용해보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5분을 선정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누구 이거로 치카할 사람?
좋아요.
엄마 해줄게, 일로 와봐. 우와.
우와. 뭔가 있다?
응, 누나도 치카치카 하자. 아, 맛있지?
나도.
응, 맛있어? 포도향이라서.
나도.
잘했어요. 더요?
네. 여기다. 야.
이게요, 아이치카푸라는 건데요. 수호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치약이에요. 어떻게 짜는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해서요. 요렇게요. 쭉 짜면 거품이 나와요. 와, 치카치카를요. 요렇게 하는 거예요. 치카치카 혼자서도 잘해요.
하나씩 한 번 더 손 올리고 이쪽도 하나 올리고 손. 그렇지. 다리를 이렇게 꼽혀서 엄마 봐봐. 그래.
엄마 보고 있잖아.
엄마 보고 있어. 너무 좋아.
<laughs> 발 서서 와야지.
옳지, 옳지.
잘해요. 이렇게.
이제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우리 수 최고.
그렇지.
이거 뭐야?